안녕하세요. 조아꽃입니다. 와, 하늘이 구멍이 난 것처럼 엄청 지금 비가 오고 있네요. 엄마, 오, 와. <laughs> 아침 새벽부터 아무튼 비가 오락가락 하더니 하루 종일 이렇게, 아침부터는 이렇게 하루 종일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근데 집에 그냥 있자고 생각을 했는데 얘네들이 도대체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이비를 뚫고 올라와서 지금 보고 있는데, 와, 엄청납니다. 그래도 그 가운데 제가 이렇게 천장 있는 비가림막 있는 테이블에 있는 애들이 비가 그렇게 많이 바람이 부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워낙 엄청난 양으로 내리기 때문에 이 다 들이치는 비 때문에 얘네들이 거의 비를 맞고 있는데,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맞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와, 엄청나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들이치는 비를 맞으면서 있는 아이들이에요. 또 생각보다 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이 문제가 아니라 이 비 그치고 뜨거운 이제 폭염이 시작되면, 그때가 이제 문제죠. 이 화분이 안 말랐기 때문에, 살짝 걱정은 되지만 또 잘 견디리라 생각합니다. 얘는 한 며칠, 한 2, 3일 정도 좀 밤에는 춥더라고요. 문 열고 자니까. 그래서 그런지 얘네들이 약간씩 이렇게 색감이 들은 애들이 또 있네요. 얘도 완전 초록초록 했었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요런 색감을 또 보여주고 있어요. 하루 이틀, 2, 3일 요렇게 잠깐 새벽에 좀 추웠다고 얘네들이 이렇게 코끝에, 얘도 이렇게 코끝에 빨갛게 조금 이렇게 점을 찍고 있고요. 요런 소소함, 요즘은 요런 소소함 보는 것도 재미인 것 같아요. <laughs> 오팔리나 금, 요 아이보리, 얘도 여름에 취약해서 제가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린데이 철화. 그리고 여기가 조금 누런데 이거는 하엽으로 질 것 같아서 어쩔라나 저기다 한번 제가 좀 눈여겨봐야겠네요. 얘는 블루 서프라이즈, 얘는 오팔리나, 그리고 이쪽에 있는 테이블, 여기로도 많이 저기 비가림 없는 테이블 애들을 많이 여기다가 좀 갖다 놨어요. 그래도 요 안에는 그래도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는데도 부딪히지 않고 있네요. 그리고 얘는 러블리 로즈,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laughs> 요 옆에 있는 애도 있고요. TP, 얘가 블랙 사바스. 얘도 초록초록 하더니 약간 끝에 이렇게 색감이 조금 들었어요. 며칠 좀 밤에 서늘하다고. 또 얘는 마커스 금, 마커스 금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핑크 연봉, 이렇게 약간 색감이 있고요. 얘는 시크릿, 초록초록하니 이렇게 싱싱하게 있어주는 것만 해도 <laughs> 감사한 일이에요. <laughs> 자, 여기는 미나. 얘는 퍼플 샴페인. 퍼플 샴페인. 얘는 이름표가 없습니다. <laughs> 이름표 있는 애만 보면은 얘는 라우이, 그리고 얘는 황비황, 미니 황비황, 얘는 펜지금. 자, 이렇게 비가림 있는 지붕 있는 데 있는 애들은 요 가해로는 들이치는 비를 조금씩 맞고 있어요. 근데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부디 올여름 잘 보내길 바랍니다. 얘네들이. 비가림 안 되고 있던 테이블이 있었는데 지금 나갈 수가 없네. 비 맞아서 <laughs> 카메라가 비 맞을 것 같네. 어쨌든 저쪽에 비가림 안 돼 있는, 얘 보세요. 까라솔. 이쁘죠? 그리고 얘가, 와, 이 비를 뚫고 이렇게 여기 있는 테이블 애들은 거의 다 피신을 시켰고요. 여기 테이블은 비가림이 있기 때문에 좀 들이치기는 하지만 요 안쪽에는 다 무사히 있습니다. 요렇게 아침에 까치들이 와서 이렇게 팠는지 올라오니까 여기 하나가 이렇게 파여져 있어요. 이 까치가 또 문제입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이 테이블, 비가림이 없는 테이블은 이렇게 돌아가면서 비닐로 덮어줬어요. 이것도 아침에는 제가 올라올 수가 없어서 어느 정도 비 맞은 다음에 한바탕 비 맞고 그 다음에 도저히 더 이상 비를 못 맞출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 테이블은 이렇게 비닐로 덮어줬습니다. 비 엄청 옵니다. 비를 맞으니까는 이렇게 좀 쑥쑥 크는 애들도 있는 것 같아요. 다 물러가는 게 아니라 비 맞고 크는 애들도 있고, 그 중에 좀 약한 애들은 가기도 하고 그런가 봅니다. <laughs> 이렇게 비 오는 날 옥상에 올라와서 한 바퀴 얘네들 어떻게 잘 있나 하고 한 바퀴 둘러보다가 영상을 올려봅니다. <laughs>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